다락방TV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여자예요. 20대 중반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고 아기 엄마가 되었어요. 다들 육아가 힘들다고 이야기하지만 저에겐 밤잠 못 자고 어깨와 손목이 아파도 그래도 육아가 더 낫네요. 결혼 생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동안 저는 정말 별의별 생각까지 다 하고 살았거든요. 남편과는 연애 결혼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아이가 생겨서 결혼을 서둘렀어요. 아마 아기가 생기지 않았다면 결혼도 더 천천히 했을 거예요. 그냥 가족 구성원들 중 다른 분들 다 떠나서 절 가장 힘들게 하는 시어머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편에게 하소연해봤지만 남편은 항상 본인 엄마 편만 들거든요. 제 사연을 보시고 정말 제가 문제가 있는 건지 답을 주셨으면 합니다. 시누이들은 이렇게 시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엄마 스타일에 잘 맞는 사람에겐 천사처럼 보이고 안 맞는 사람에게는 이런 악마가 없어. 그러니 잘 맞춰서 살아봐. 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문제인지 안 맞는 건지 저에게 시어머니는 악마입니다. 처음에 결혼해서 남편이 제가 시댁 가 있는 걸 상당히 좋아했어요. 매일 시간만 나면 데려다 놨죠. 정이 들어야 한다나? 그러는 본인은 우리 집에서 잔 적 한 번도 없으면서 말이죠. 남편이 옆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남편 직업이 24시간 일을 해야 되는 일이라 매일 시댁엔 혼자 갔죠. 말로는 제가 아직 어리고 임신 중인데 혼자 있게 하기 그렇다라는 핑계였지만 저에겐 그 시간들이 악몽 같았어요. 임신 중에 어머님 댁에 가서 낮잠을 잡니다. 정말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전 남편이 쓰던 방에 들어가서 낮잠을 자고 있으면요. 어떻게 아셨는지 시어머니가 문을 열면서 깨우세요. 밤에 자야 되니까 일어나. 젊은 애가 무슨 낮잠이야? 이렇게 깨우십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제가 밤에 늦게 잘 때가 한두 번 있었는데 무슨 귀에 포착이라도 하신 듯이 오셔서는 꺼 봐라. 낮잠 자니까 밤에 잠이 안 오는 거 아니야? 너는 왜 애가 그 모양이니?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임신 중이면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잘 챙겨 먹는 게 좋잖아요. 그런데 시어머님 댁에는 반찬이 정말 없어요. 만들어서 먹고 싶어도 재료도 없고 제가 뭐가 땡겨서 사서 들어오면 그렇게 비꼬듯이 말씀하십니다. 입은 달렸다고 먹을 건 되게 밝히는구나. 난 밖에 음식 안 먹는다. 너나 먹어라. 이런 소리 듣기 싫어서 그 이후로는 그냥 있는 반찬에 밥 먹었습니다. 쉬어 꼬부라진 김치에 건더기 하나 없는 된장찌개. 정말 먹기 싫었는데도 꼭 식사 때는 절 불러다 앉히시고는 밥 먹으라고 하십니다. 괜히 밥 안 먹고 굶고 있다가 우리 아들 오면 내가 챙겨주지도 않은 나쁜 시엄마 만들지 말라고 먹으라고요.
그래서 그 맛없는 반찬에 꾸역꾸역 먹었어요. 그럼 또 너같이 밥 맛없게 먹으면 들어오르는 복도 나가겠다 이러시면서 타박을 하십니다. 식사 시간이 맛없는 것도 문제지만 불편하기까지 해요. 그리고 뱃속의 아기가 점점 커가고 출산할 때가 다가오자 시어머니가 꼭 시댁에서 몸조리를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시댁에서 몸조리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나요? 다들 산후조리원 아니면 친정엄마한테 가잖아요. 전 나이도 어리고 정말 엄마 옆에 있고 싶었어요. 애기 낳기 전부터 계속 엄마한테 가 있겠다고 했지만 제 의견은 완전히 개무시였습니다. 남편은 제 말이라면 다 들어준다고 말은 그렇게 해요. 그렇지만 본인이 친정에 애기 보러 나보러 오기가 불편했나 보죠? 그냥 시댁 가서 하자고 합니다. 싫다고 계속 그랬지만 제 의견은 완전 무시당했어요. 신경 써주는 척 하면서 한마디 하더군요. 장모님은 일하시잖아. 그래서 힘드셔서 안 돼. 병원에서도 제왕절개를 해서 오래 입원해 있었거든요. 그때도 어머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말했죠. 엄마, 나 엄마 힘들게 안 할게. 내가 혼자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엄마가 있는다고 하면 안 돼? 아, 나 하루 종일 어머님이랑 둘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싫어. 제발 엄마가 있겠다고 해. 어머님 성격엔 어머님 계신다고 계속 그러실 거 뻔하니까 엄마가 제발 있겠다고 해줘. 완전 사정을 했습니다. 결국 우리 엄마의 우김으로 인해 제 간호는 엄마가 해주시게 됐어요. 엄마는 학교 급식실에 다니시거든요. 그때 엄마는 잠시 연가를 내겠다고 하시면서 몸조리까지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렇지만 전 결국 끌려가다시피 시댁에서 몸조리를 하게 됐어요. 시댁에 가는 길에 왜 그렇게 눈물이 나던지. 시댁에선 더 엄청났죠. 모유수유를 했어요. 아기가 빨면 젖꼭지에서 피가 나왔어요. 너무 아파서 어머님께 애기 분유 좀 먹이면 안 돼요? 이랬죠. 안 좋은 거 알지만 모유가 양이 많질 않아 혼합수유를 했거든요. 어머님께서 그냥 먹이래요. 괜찮다고. 피 나와도 너무 아파도 계속 먹였습니다. 그런데 애기가 설사하니까 대번에 하시는 말씀이 네가 깨끗이 안 닦여 먹어서 애가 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도 못 가누는 갓난애기를 업고 그 추운 날에 병원을 가시더군요. 저보곤 집에 있으래요. 어머님께서 혼자 갔다 오실 거라고. 별것도 아닌 일인데 출산 후 우울증 때문이었을까요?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때 마침 엄마한테 전화가 왔죠. 통화를 하고 끊었는데 엄마가 미치도록 정말 미치도록 보고 싶은 거예요. 저도 모르게 숨 넘어갈 듯 서럽게 울었어요. 어머님 병원 갔다 오시더니 제가 있는 방문 열어보시곤 왜 우냐고 묻지도 않으시고 등신 왜 질질 짜고 난리야 신경 쓰이게 이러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대체 내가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했을까요?
그 주 주말에 시누이들이 놀러왔습니다. 시누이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더 기가 막혔죠. 그때 상황을 얘기하시면서 방문을 열었는데 땡땡이가 울고 있어서 바보야 왜 우니? 이러셨다는 거예요. 정말 욕하고 싶은 걸 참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친정아빠를 만나러 잠깐 외출하러 가려고 남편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잠깐 외출하신 어머님이 전화를 하신 거예요. 혹시 친정집 장례식장 다녀온 일 없니? 없다 그랬죠. 그럼 부정 타는 일 없냐고 계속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친정에 부정 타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래서 없다 그랬어요. 네가 어떻게 알아? 이러시더군요. 매일 통화하니까 알죠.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네가 모르는 게 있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확신에 차게 말해? 그냥 안 가면 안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볼일도 있고 약속한 거라 가야 돼요. 이랬죠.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럼 니네 친정 가서 부정 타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 이러시더니 전화를 뚝 끊어버리시대요. 아니, 저희 친정이 왜요? 왜 부정이 타는 일이 있길 바라시나? 이런 걸 보면 제가 낳은 아기를 아주 많이 사랑하고 걱정해 주시는 걸로 보이시죠? 그런데 그것도 아닙니다. 시어머니는 손이 거칠어요. 아기를 다룰 때도 조심하지 않으시고 털털하게 하십니다. 그럼 아기는 불편하고 아프니까 앵앵하고 울어요. 그럼 뭐라고 하시는 줄 아세요? 아휴, 정말 시끄럽게 지져 쌌네. 이러십니다. 아기가 개인가요? 너무 황당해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남편에게 했더니 남편은 그러더군요. 본인 엄마가 자기와 시누이들까지 애를 여러 키워보았고 원래 성격도 털털하고 해서 그런 거다. 손주에게 아기가 있어서 그런 말을 했겠냐. 다 정스럽게 한 말이다. 이러고 있네요. 안 그래도 서운한 생각에 미치겠는데 그런 일까지 겹치니 사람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저 우는 거 그때 한번 보시곤 남편이랑 말다툼해서 조금 우는 걸 봐도 또 질질 짜고 있네 이러십니다. 저요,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길 것 같아서 쓸 수가 없네요. 남편한테 집에 가고 싶다고 나 집에 데려다 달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몸조리해야 돼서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남편하고 저희 집에서 잔 게 2번인가 그래요. 임신한 내내 집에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낯선 동네에 매일 혼자 있었어요. 그래서 우울증도 걸렸고요. 몸조리하면서 더 심해졌죠. 매일 두리번거리면서 죽을 생각만 했어요. 애기 보고 엄마 아빠 보면서 참았어요. 그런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남편한테 얘기했죠. 나 여기 계속 있다간 정말 죽을지도 모른다고. 나 시체로 만나기 싫으면 빨리 집에 데려다 달라고. 그 말하고 일주일 뒤에 집에 왔습니다. 내일 가자, 내일 가자 그러면서 일주일을 끌더군요. 엄마한테 뭐라고 하고 집에 오냐는 거예요. 네, 제가 이런 사람을 남편이라고 믿고 살고 있네요. 정말 생각할수록 후회만 가득합니다.
연애 시절의 남편은 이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본인 엄마만 위하고 제 의견은 묵살하고 무시했다면 저도 사람인데 그런 남자 결혼은 안 했겠죠. 애가 생겼었다고 해도요. 그런데 결혼하니 너무 많이 바뀌더라고요. 결혼하면 다들 효자가 된다더니 저희 남편은 효자를 뛰어넘어 시어머니 말씀에 맹신자가 된 것 같아요. 무슨 종교처럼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행동하고 그러네요. 현재 저희 신혼집에 와서 아기 보고 사니까 좀 살 것 같긴 한데 엊그제에도 전화하셔서는 피땡이 데리고 가서 네가 키우긴 뭘 키우냐며 저보고 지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저에게 그렇게 안 좋은 소리 하냐 한마디 했더니 저보고 어지간히 멍청하대요. 어른이 진짜 걱정돼서 정스럽게 하는 말도 못 알아듣고 그저 그런가 한마디에 꼬투리나 잡고 늘어지면서 말대꾸나 한다고요. 머리가 좋은 애면 절대 하지 않았을 짓 한다면서 우리 애기도 똑똑하긴 글렀다고 하시면서 전화를 끊어버리시더라고요. 정말 화가 나서 남편에게 말했더니 저보고 당신이 머리가 좋은 애가 아닌 건 맞잖아? 이러고 있네요. 이제 세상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기를 보면서 갑자기 모든 게 막막하고 아득해져 옵니다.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